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다줄꺼야 전주에 대해서 좀 다뤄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띄워드릴게요. 자, 먼저 첫 부분에서 A-7을 잡으시는데 코드 톤에서 다 나오죠. 5번하고 2번 줄 동시에 치시고 엄지로 4번 줄, 3번 줄, 1번 줄. 그 다음에 D on F 샵을 그대로 다시 역시 또 코드 톤에 다 나오죠. 6번하고 3번 줄, 2번 줄, 그 다음에 엄지로 4번 줄, 3번 줄, 2번 줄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. 그 다음에 G sus 보니까 그대로 여기 코드 톤에 다 나와요. 6번과 2번 줄, 4번 줄, 엄지, 3번 줄 치고 여기서 바로 이제 3번 줄 개방현 치고 E 플랫 누른 다음에 1번 줄 2번 줄 개방현 동시에 이렇게 3번 줄 E 플랫 다시 하고 다시 G on F 6번 줄 1 플랫 누르시고 다른 손은 뭐 그때 누를 필요는 없죠. 코드 톤에 나오지만 걸리지 않으니까 6번과 2번 줄 동시에 4번, 3번 하고 다시 또 3번 줄 2 플랫 누르면서 2번 줄 개방현하고 아까처럼. 그 다음에 E7. 근데 여기서 E7 하지 말고 그냥 E를 잡으시면 돼요. E7은 E랑 공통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6번, 2번 치시고 4번 엄지로 3번. 그 다음에 이 치고 나서 이미 루트가 6번 줄 개방이기 때문에 이 코드 모양을 유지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. 하고 3번 줄 3플랫 그리고 2번 줄 개방현 하고 E7 on G 샵에서 코드 톤 이렇게 되죠. 원래는 자, 6 코드 모양을 6번 하고 1번 동시에 그 다음에 4번, 2번, 다시 4번. 그렇죠. 그 다음에 A-7인데 여기서는 A-7 잡은 상태에서 멜로디가 2번 줄 3플랫이 있어요. 새끼손가락 누르시고 6, 5번과 2번 동시에 그 다음에 4번 엄지로 3번 다시 A- 원래 코드 모양 잡고 하고 2번 줄 개방현까지 16분음표가 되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C-6 모양 여기서 동시에 치고 그 다음에 치자마자 3번 줄 개방현을 풀어주면 돼요. 4, 5, 4, 3, 2 치시고 그 다음에 5번 줄 4플랫, 3번 줄 2플랫, 3번 줄 개방현. 자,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
그다음에 자, 그다음에 G 온이기 때문에 루트가 4번 줄 개방이 되니까 새끼손가락을 쭉 뻗어서 1번 줄 7플랫까지 하고 4번 줄과 동시에 4번 1번, 그다음에 3번 줄, 2번 줄, 다시 또 1번 줄. 자, 그 다음에 다시 새끼손가락 그대로 중심이 내려와서 6번 줄 개방현하고 1번 줄 5플랫, 그다음에 3플랫 누르면서 이 D-7 모양 E-7을 그대로 옮겨오시면 돼요. 그 다음에 A-7에서 2번 줄 5플랫, A- 사실은 저기 11이 되겠죠. 이렇게 2번 줄 3플랫, 3번 줄 5플랫, 5번 줄과 동시에. 그 다음에 D7 플랫 9 코드 3번 1번 줄 5플랫 5플랫, 2번 줄 4플랫 하고 이렇게 긁어주면 되죠. 자, 다시 한번 천천히 연결해 볼게요. 하고 노래가 그대 내게 이렇게 노래 나오겠죠. 자, 이상으로 기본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